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박현빈 인사드립니다. 네, 남양주시 오남체육센터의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정말 많은 분들께서 수고해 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우리 남양주시 시민 여러분들 앞으로 건강과 정말 즐겁게 생활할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남양주시 오남체육센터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스피카입니다. 네, 오남체육센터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운동 열심히 하시고요. 앞으로 계속 계속 번창하는 센터 되시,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스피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디아입니다. 이번에 남양주시의 시민 여러분들의 건강과 문화를 책임질 오남체육문화센터가 개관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남양주 시민 여러분들이 건강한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남체육문화센터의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가수 디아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남읍의 체육문화센터 개관을 축하드립니다. 체육문화센터 개관을 통하여 지역 주민들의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남읍 오남읍 체육문화센터
화이팅! 대박!
오남체육문화센터 개관을 축하합니다.
오남체육문화센터 개관을 축하합니다. 파이팅!
오남체육문화센터 개관을 축하합니다. 저희 지역에 오남리에 그 문화센터가 생겨서 너무 반갑고요. 그리고 저희 지역 발전을 위해 저희가 기다렸거든요. 어, 많은 발전을 바라고 저희 그 오남리 많이 사랑해 주세요.
자, 오남체육문화센터 개관을 축하드리고요. 에, 저희는 여기서 수영을 배울 것이며 동네에 이런 문화센터가 하나 생겨서 참 좋습니다.
우리 나이 많은 사람들이 건강에도 좋고 요, 참 좋은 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신청해야죠. 그러니까 여기 열심히 이제 노력을 해가지고 건강할겁니다. 그 여러분 다 국민회관에 오세요.
오남체육문화센터 개관을 축하드립니다. 나 생겨서 좋고요. 근데 한번 가봐야죠 이제. 아, 가서 운동 좀 할게요.
저 오남체육문화센터 생겨서 어, 국민 한 사람으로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저 배드민턴 또 저기도 치고 있는데 이제 이 가차오니까 이리 또 이제 와서 또 많이 또 활동을 하고 예, 열심히 또 운동을 해야죠.
체육문화센터 개관해서 너무 좋고 저는 여기서 수영 배우고 싶어요.
오남체육문화센터 개관을 축하합니다.
문화센터 개관을 축하합니다. 화이팅!
오남체육문화센터 개관을 축하합니다. 오남 지역 체육문화센터 발전을 위하여 우리 모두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
오남 화이팅! 오남체육문화센터 발전을 위하여! 위하여!
안녕하세요, 유승입니다. 남양주시 오남체육문화센터 개관을 아주 축하드립니다. 저희 성환읍에도 체육문화센터 이런 거 하나 생기면 좋겠네요. 체육활동 아주 좋아하는데 여러분 이제 체육활동 하시면서 아주 건강해지시겠어요. 저도 남양주시 꼭 한번 가고 싶습니다. 서울을 잘 모르거든요. 일단 오남체육문화센터 개관을 너무 축하드리고요. 다음에 저도 갈 수 있으면 꼭 가겠습니다. 다음에 봬요.
남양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우 샘입니다. 어, 오남체육문화센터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또 체육을 통해 건강도 챙기시고 문화도 향유할 수 있는 남양주 시민의 보석으로 발전하기를 빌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남체육문화센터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크레용팝입니다. 네, 남양주 시민 여러분, 남양주 시민의 소중한 건강과 문화를 위한 공간, 오남체육문화센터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 크레용팝도 남양주 시민 여러분을 꼭 만나러 가고 싶어요. 남양주시 화이팅! 오남체육문화센터 화이팅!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지사 김문수입니다. 오남체육문화센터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천혜의 자연환경을 갖춘 남양주에 또 하나의 자랑거리가 생겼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다양한 문화체험의 현장, 이곳에서 행복한 여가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남체육문화센터가 건강증진과 문화소통의 중심이 되어 남양주를 더욱 행복하게 만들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곧 삼월입니다. 새봄 시민 여러분의 웃음꽃이 활짝 피는 모습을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